오늘은 9월 24일 화요일입니다. 날씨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아주 쾌청하고 맑고 시원한 가을 날씨입니다. 제가 이 도화리에서 천왕봉 가는 길을 그 구간 구간 잘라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영상으로 주절주절 그저 아무 얘기나 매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 그 너와산장에서 천왕봉 가는 길 1.6km 지점, 제가 요 바로 위에, 한 여기서 100m 올라가면 이제 쉼터, 이렇게 어제 보여드린 그 선녀탕 있는데 돌탑 있고 그런 데까지 보통 왔다가 갑니다. 그러면 한 1시간 반에서 좀 쉬고 그러면 2시간 걸리는 그런 지점입니다. 올라오면서 찍으면 제가 숨이 막 차서 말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역으로 역행하면서 내려가면서 구간 구간 그저 한 5분 거리, 10분 거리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매일매일 무슨 얘기를 할까 뭐 생각한 게 아니고 그저 걷다 보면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냥 계속 뭐 저는 이 똑같은 그 산행을 할 때는 그냥 똑같은 상태로 걷습니다. 그냥 되도록 아무 생각 없이 꼭 무상, 무념의 상태로 걸어볼까 하는데 사실 그게 쉬운 게 아니죠. 뭐 쉽고 어려울 그런 필요도 없고, 그죠? 생각 없이 걷겠다 그렇게 하는데, 그게 이 삶을, 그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무 생각도 않고 걷는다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그저 그냥 아무 생각을 안 하려고 의도적으로 하면 그게 생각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생각이 나면 생각나는 것들을 자유롭게 막 생각합니다. 근데 재미난 건 그러다 보면 특히 이렇게 오르막길, 내리막길보다는 오르막길이 숨이 가쁘고 좀 힘이 들다 보면 아무 생각이 없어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가 이제 아마 무념무상의 순간들이겠죠. 지금 이 길은 약간 평지같이 걷고 있지만 요 조금 내려가면 바로 이제 꼴딱고개, 그러니까 지금 내려가니까 편하게 내려가겠지만 올라올 때는 꽤 힘든 꼴딱고개입니다. 깔딱고개. 요 길은 지금 여기서부터 이 꼴딱고개 그까지는 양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철쭉하고 진달래, 요게 진달래고 요거는 철쭉입니다. 이 진달래와 철쭉이 양쪽으로 만발한 그런 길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길이죠. 4월 초, 요새는 뭐 더 빨리 피기도 하는데 보통 이제 4월 초가 되면 이 지역은 개나리가 피기 시작해 가지고 3월 말 4월 초에 이제 곧 이어서 진달래들이 이제 막 피어나죠. 그 진달래는 사실 밑에는 그 집 있는 데는 진달래들을 볼 수 없습니다. 아마 진달래가 어느 정도 이렇게 사람들이 없는, 인가가 없는 이렇게 높은 지역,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 지역에서 잘 자라는지, 그리고 뭐 아무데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길가에 저기 쭉 길을 따라서 누가 심은 것 같이 마치 그렇게 핍니다. 4월 한 20일경에 오면 제가 여기를 진달래길이라고 하는데 양쪽으로 계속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 옆으로 계속 진달래가 이제 펼쳐집니다. 저 꼴딱고개를 시작으로 너무 아름답지요. 제가 이제 산골에 살면서 저도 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특히 저도 꽃을 참 좋아하는데, 이 산골에 살면서 이제 알게 된 꽃들 중에 뭐 신기한 이름 모르는 뭐 특별한 꽃들 말고 우리 둘레에서 보는 꽃들 중에서는 저는 좋아하는 꽃들이 몇 개 있는데요. 특별히 대표적으로는 가장 화려하게 정열적인 꽃, 장미 좋아합니다. 물론 가시가 있어서 제가 가시 있는 식물은 좋아하지는 않는데 유일하게 장미는 가시가 있어도 정말 화려하고 뭔가 에너지가 넘치고 정열적이라는 그런 느낌이 좋아서 장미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집 둘레 제가 지금 내려온 길입니다. 여기는 이제 소나무들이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아주 멋진 소나무 숲이고요.
꽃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진달래입니다. 봄에 진달래 색깔은 아까 얘기한 장미와 다르게 너무 그 뭐라 그럴까요? 아주 그 봄처녀? 수줍은 듯한 봄처녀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저는 진달래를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집둘레에 그 봄부터 한 5월, 4월 말 5월 초? 5월쯤 되죠. 5월 되면 피어나는 금잔화. 그건 왜 그렇게 좋아하냐면 그냥 씨 그냥 한번 뿌려놓으면 매년 알아서 계속 핍니다. 그리고 딴 꽃들은 화무가 11홍, 열흘밖에 못 가는데 보통 길어야 뭐 보름 가죠. 활짝 피고 나면, 꽃 피고 나서. 그런데 금잔화는 봄부터 가을, 심지어 11월, 날씨가 좋으면 11월까지 계속 피어납니다. 노랗게. 그래서 저는 금잔화가 너무 집둘레를 그 노란색으로 물들여 주기 때문에 금잔화를 좋아합니다. 자, 지금 돌아서 보면 여기 무덤이 하나 있는데, 뭐 풀도 잘 많이 안 나고 그런 뭐 이렇게 잔디도 없고 비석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제가 보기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그 주인 없는 것 같아도 풀이 좀 이제 여름에 많이 나면 누군가가 와서 풀을 다듬습니다. 아마도 아직까지는 그 후손이 이름이 없지만 생각나면 올라와서 가꾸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참 여기가 지금 올라오려면 한 30분 가파르게 꼴딱고개를 넘어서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다 묘자리를 쓴 거 보면 참 옛날 사람들, 뭐 요새도 그렇지만 묘자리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이거 자손들이 정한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시골 와서 느껴서 보니까 노인들이 죽기 전에 이렇게 저 뭐죠? 좋은 그 자리를 가서 가묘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 놓고서는 이제 죽으면 거기다 묻어달라. 그러면 그 관을 모고 여기까지 얼마나 고생하겠습니까? 자손들이 참. 그러나 하여튼 뭐 죽어서도 좋은 곳 가겠다는 욕심들 말릴 수 없겠죠. 자, 오늘은 뭐 금방 그냥 조금 얘기한 것 같은데 한 10분이 된 것 같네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꽃 얘기를 했습니다. 무덤 얘기도 그냥 보이다 보니까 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안녕.